안녕하세요, 화지입니다. 제가 자꾸 뒤를 돌아본 이유는요, 새로운 일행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저 바이크는 비엠더블유 케이 천삼백 알이라는 모델인데 첫 인상은 근육 빵빵한 헬스장 관장님 같았어요. 햇빛 받아서 반짝거리는데 멋있더라고요. 제가 타는 육오공알은 무광인데 요즘 자꾸 유광이 예뻐 보여서 큰일입니다.
기병병이 오려나?
지금 저희는 대전에 가고 있습니다. 바이크 타고 대전은 처음인데 사십삼 번 국도길 왜 이렇게 좋아요? 아직 이파리를 피우지 못한 나무들과 붉어져가는 석양의 조합이 이렇게도 예뻤던가요? 어느 때보다 평화롭고 여유로운 라이딩이었습니다. 뒤에 있던 바이크는 어딨냐고요? 너무 느려서 낙오시켜버렸어요. 는 뻥이고 부족한 로드 따라오느라 고생하고 있습니다. 알고 지낸 지 십 년이 넘었지만 같이 라이딩하는 건 처음이에요. 수다 떨다 보니 금방입니다.
도착. 동생의 새로운 듀크 팔구공 알.
바로 갈 거야?
아니, 햄버거 하나 먹고 가자.
아, 그래, 좋다.
수박을 모아 가위가위보! <laughs> 빠라빠빠빠.
맛집 많은 대전에서 햄버거 하나 먹고 가는 게 아쉽지만 여유 부릴 시간이 없어서 바로 출발합니다. 아직 듀크를 타고 있는 동생의 모습이 좀 어색해요. 그래도 에이치 투를 팔고 기변했을 만큼 다이나믹한 듀크의 매력이 너무 기대됩니다. 한번 해 넘어가기 시작하니까 금방 어두워졌어요. 하지만 오늘만큼은 어둠이 두렵지 않습니다. 오늘은 동생과 도로 위에서 접선했습니다. 저번 주에 동생이 에이치 투를 팔고 듀크로 기변을 했잖아요. 그 이유가 전부터 윌리를 제대로 하고 싶다고 노래의 노래를 불렀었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윌리 체험을 하러 갑니다.
세상에 동생 윌리하고 싶다고 같이 가주는 누나가 어딨니? 거리가 좀 있어서 출발 전에 주유부터 할게요.
기름빵 주먹 모으기 해보실?
맞고.
나는 만 원 넣을 거야. 만 오천 원.
너 빠등 넣어야지.
주먹을 모아 가위바위보! 나이스! <laughs> 나이스! 시작이 좋아요. 우리 육자 많이 먹어라.
천안에서 목적지까지는 두 시간 반 정도 걸립니다. 이번 주말은 초여름처럼 따뜻할 거라 했는데 아직 봄바람이 매섭게 불어서 라이딩하기 좀 힘들더라고요. 육자 등에 착 붙어서 바람을 피해보지만 바이크도 흔들흔들 헬멧도 흔들흔들 할 만큼 바람이 셌어요. 그래도 간간이 벚꽃이 핀 나무를 보면 확실히 봄이 온 게 실감이 나요. 올해는 바이크 타고 벚꽃놀이도 가고 싶습니다. 윌리도 바이크 타면서 해보고 싶었던 것 중 하나였는데 앞바퀴를 들고 뒷바퀴만으로 주행을 하는 위험한 기술이라 무작정 하고 싶다고 해서 할 수 있는 게 아니더라고요. 그래서 안전하게 배울 수 있는 곳으로 갑니다. 거의 다 온 것 같은데 못 찾고 있어요.
여긴 어디? 나는 누구?
안전한 곳에 세웠다가 다시 찾아갔습니다.
이렇게 원동기급 바이크 뒤에 삼발이를 달아서 뒤로 넘어가지 않게 오늘 수업 오늘.
도로가 기울어 있어요. 도로가. 뒷브레이크, 뒷브레이크, 뒷브레이크. 처음에 들, 예, 뒷브레이크 밟았는데 속도가 느려졌잖아요, 계속. 그러니까 더 감을 필요가 없죠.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One hour later. Two hours later. A few moments later.
괜찮으세요?
찌릿찌릿해.
<laughs> 소감 한 말씀 해주시죠.
아, 여기가 너무 아파.
나는 발목은 하나도 안 아파.
난 여기가 되게 불편해 지금.
어, 손이 이렇게 된다고. 어머, 피어싱 했네?
많이 빠지진 않았네. 오면서 그랬나 보다.
아니,
급하게 타이어부터 때우러 가고 있습니다. 그 와중에 석양이 너무 예뻐서 고개가 절로 돌아가네요. 저는 이렇게 해지는 시간에 차 없는 도로를 달리면 그 분위기가 딱 주말 같더라고요.
여기 사장님이 타이어 빵꾸는 공짜로 해주셨어. 감사합니다, 사장님. 나 지렁이 처음이야.
이제 다시 왔던 길을 가야 되는데 온몸에 힘은 빠지고 배는 고프고 벚꽃놀이 때문에 차는 많고 뒤에 쟤는 또 내비도 없고 생각만 해도 짐 빠지는 복귀길이 예상됩니다. 근데 갑자기 세나 배터리도 없대 저놈이.
배터리 나가면 수신으로 갈까?
아무래도 세나가 꺼지면 큰일이 날 것 같습니다. 복귀하면서 윌리스쿨 후기나 얘기해볼까요? 저는 윌리의 이응조차 몰랐던 백지 상태였는데 윌리를 하기까지 두 시간도 안 걸렸어요. 이론 십 분 컷, 나머지 시간은 연습 또 연습. 당연히 바로 공도에서 할 만큼 마스터할 수는 없지만 불가능한 게 아니란 걸 느꼈기 때문에 몇 번 더 배우고 안전하게 연습하면서 언젠가는 내 의지대로 컨트롤하고 싶은 욕심이 납니다. 일 분 일 초마다 해 넘어가는 걸 보다 보면 어느새 저희 집도 보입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어. <laughs> 일로 와봐. 하나, 둘, 셋, 무보.